성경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입니다. 시편 삼십사 편 일 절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일 절 제가 봉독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새벽에도 주님이 은혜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 오늘은 설교 시작하면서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풀이에요, 풀. 이 풀 이름이 뭔지 혹시 아실려나요? 아, 그냥 들풀입니다. 토끼풀 같이 생겼죠. 토끼풀 같이 생겼는데 토끼풀보다는 작아요. 아, 작아요. 이, 이 이름 아시는 분 계세요? 네, 클로바예요? <laughs> 네, 괭이밥이라는 풀이에요. 괭이밥. 음, 됐습니다. 사진 내리시고요. 저 괭이밥이라는 풀은 아마 에, 고양이가 배탈이 났을 때 저걸 뜯어먹는 걸 아마 사람들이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에, 괭이밥, 고양이밥이라는 에, 이름을 가진 풀입니다. 왜 저걸 보여주냐면 에, 이번 주에 우리 교회 화단을 이렇게 보다가 저기 괭이밥이, 에, 저는 뭐 흔한 들풀이니까 저 괭이밥이 올라와 있는 걸 봤어요. 저거는 모르겠어요. 저 나이 또래 사람들은 아마 저거 뜯어 먹어본 적 있으실까 모르겠어요. 맛을 본 적이 있나 모르겠어요. 저도 어렸을 때 저거 뜯어 먹어본 적이 있습니다. 아, 보통 풀들이 별 맛이 없는데 저 괭이밥은 먹으면 맛이 어때요?
네, 많이 잡수어 보셨네요. 시큼해요. 시큼. 아주 새콤합니다, 맛이. 그래서 아주 어렸을 때 저걸 처음 맛보고 아주 음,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 조그만 풀에서 이렇게 새콤한 맛이 나다니. 예, 그래서 여러 번 이렇게 뜯어서 맛을 봤던 기억이 나요. 예, 아직도 맛을 못 본 분이 있으면 맛을 좀 예, 오늘 교회 끝나고 새벽 예배 끝나고 가다가 화단에 있나 잘 보시면 어디 있을 거예요. 맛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에, 우리가 뭘 뭐든지 맛을 봐야 뭘 알아요? 맛을 <laughs> 알아요. 맛을 봐라, 봐야 맛을 알아요. 맛을 안 보면 맛을 결코 알 수가 없죠. 예, 오늘, 오늘 아침 읽은 시편 삼십사 편의 시인은 누구를 좀 맛보래요? 여호와 하나님을 맛보래요. 너희들 하나님을 좀 맛 좀 봐라. 맛 좀 보라는 얘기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지 너희들 경험 좀 해봐. 그렇게 우리를 초대하는 시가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이에요. 에, 우리 하나님 얼마나 좋은 줄 알아? 얼마나 선하시고 자비하신 분인 줄 알아? 그 하나님을 좀 맛을 봐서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좀 깊이 너희들도 알았으면, 경험했으면 좋겠다. 아, 그렇게 초대하고 권면하는 시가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팔 절 말씀이죠. 시편 삼십사 편 팔 절 유명한 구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아멘, 할렐루야. 아, 너희는 아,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사람은 복을 받아. 그에게 피하는 사람, 그에게 구하는 사람은 그 주님이 도와주셔, 구해주세요. 할렐루야. 아, 그렇게 노래하는 시가 오늘 본문의 시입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좀 맛봐라 이런 표현이 곳곳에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너희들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맛봤으니 그냥 함부로 살면 안 될 거야, 이런 베드로서에 있는 말씀도 있는데 하나님을 맛봐라, 경험해라. 오늘 이 시는 누가 쓴 시냐면 다윗 왕이 쓴 시예요. 다윗이 왕이 되기 전에 굉장히 큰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고 인기가 높아졌는데 그만 사울왕, 당시 이스라엘의 왕이죠. 사울왕이 미워했어요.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해서 죽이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쫓겨다니는 신세가 됐어요. 피난 다니는 신세가 됐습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는 위태한 상황에 먹을 것도 없이 그냥 뭐 이리저리 도망치다가 도망치다가 어디로 도망을 가냐면 갈 데가 없으니까 원수 나라예요. 블레셋 나라. 이스라엘과 늘 싸우던 나라, 원수 나라가 어디냐면 블레셋 나라인데 그 블레셋 나라로 피난을 갔어요.
그 블레셋 나라는 어떤 나라예요? 옛날에 골리앗이라고 하는 거인 장군이 와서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나라가 블레셋 나라예요. 근데 다윗이 그 거인 골리앗을 꺾었죠. 그리고 큰 승리를 거뒀으니까 다윗 개인에게도 보면 블레셋이라고 하는 나라는 피난 가면 안 되는 나라예요. 그, 그 원수 나라고 자기가 무찔렀던 나라인데, 근데 갈 데가 없으니까 아마 그리로 피난을 갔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그랬더니 다윗을 알아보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저 다윗, 어, 저, 저 놈이 일로 왔네. 저 놈이 누구야? 어, 이스라엘의 영웅 아니야? 우리 블레셋의 장군 골리앗을 죽인 이스라엘의 영웅이라고 하는 저 다윗이 여기 왔네. 그래서 블레셋 왕한테 예, 일러 바쳤습니다. 저 다윗이 우리나라에 들어왔는데 저놈 우리의 원수입니다. 원수. 어, 저 죽여야 됩니다. 그래서 블레셋의 왕 아기스라고 하는 왕인데 다윗을 불렀어요. 불렀어요. 이제 꼼짝없이 죽게 생긴 겁니다. 살려고 피난 갔다가 꼼짝없이 죽게 생겼어요. 근데 하나님이 아마 지혜를 주신 것 같아요. 지혜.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야 세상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다윗에게 지혜를 주셔서 미친 척 했어요. 미친 척. 그래서 왕, 아기스 왕한테 갈 때 침을 이렇게 흘렸어요. 침 이렇게. 새벽부터 침 흘리긴 좀 그렇고요. 침을 흘리니까 미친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아유, 옛날에는 아마 미친 사람은 이게 상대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디서 무슨 영웅은 무슨 영웅이야, 미친놈을 데리고 왔네, 당장 내보내. 그래가지고는 죽을 자리에 있었는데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아, 거기서 살아나왔어요. 그, 그때 살아나와, 나온 다음에 지은 시가 오늘 이 본문 삼십사 편, 시편 삼십사 편의 시예요. 그래서 아, 이제는 꼼짝없이 죽겠구나, 이제는 끝났다 그랬는데 에, 아마 오늘 본문을 보니까 기도를 많이 한 것 같아요. 하나님 저를 좀 살려주세요. 하나님 저를 좀 살려주세요. 이제 꼼짝없이 블레셋 원수의 손에 제가 죽게 생겼습니다. 아마 기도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천사들을 보내주셔서 그를 보호하시고 그를 죽을 자리에서 건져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경험을 한 다음에 사람들을 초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읽었는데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하나님을 찬송하자, 나랑 같이 우리 하나님 노래하자, 하나님 영광 돌리자. 오늘 보니까 우리 앙겔로스 어린이 합창단이 또 새벽에도 다 나왔어요. 그러니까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 찬양할 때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들은 늘 하나님 찬양해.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 항상 찬송하자, 항상 찬송하자는, 에, 여러분 잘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항상 찬송하자, 항상 찬송하자 이렇게 초대합니다. 하나님 노래하자. 왜냐하면 사 절부터 칠 절에 내가 죽을 자리에서 하나님 날 구해 주셨어. 할렐루야. 오늘 우리 인생에 어려운 때가 많이 있었어요. 그렇죠? 그럴 때마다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 우리를 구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렇죠? 칠 절에 보면 천사들을 보내셔서 나를 어려운 자리에서 살려내셔서 도와주셔서 그렇게 노래하고 고백해요. 그러면서 팔 절부터 십 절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께 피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도와주시린다. 하나님 부족함이 없게 하신다. 그렇게 우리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아, 특별히 오늘 말씀 중에 저는 칠 절에 있는 말씀, 칠 절 한번 볼까요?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뭐 했어요? 뭐 하세요? 건지시는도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누굴 동원하셔서 우리를 도와주세요? 천사들을 동원하셔서. 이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이라고 부르냐면 만군의 여호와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만군, 큰 군대, 천군 천사, 하늘의 큰 천사의 군대들을 동원하셔서 당신을 의지하는 백성들을 보호해 주시고 구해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여호와 제바오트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렇죠? 오늘 다윗은 그 하나님을 늘 기억했어요. 골리앗 거인하고 싸울 때에도 칼이나 창이나 이런 걸 의지하고 나간 게 아니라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너에게 간다. 할렐루야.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서 승리한 줄 믿습니다. 만군의 여호와는 오늘 본문의 표현대로 하면 천사들을 보내셔서 그 백성을 둘러 진쳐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이 만군의 여호와이신 줄 믿습니다. 그렇죠? 오늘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들에게 믿음이 있으셔야 돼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 하나님께 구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만군의 여호와이신 하나님이 천군 천사를 보내셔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경험을 한 다윗이 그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하면서 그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음, 기도하라고. 여러분, 사람은 힘이 있나요? 없나요? 사람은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힘이 있으신 분이신 줄 믿습니다. 천군 천사를 호령하시고 동원하시고 천군 천사를 통해서 우리를 도우시고 건지시는 하나님, 능력이 많으신 만군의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것을 이 새벽에 다시 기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은 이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천사를 보내셔서 자기를 구해주신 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노래하면서 사람들을 초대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이렇게 대단한 하나님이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 능력을 가지고 천사들을 동원하셔서 기도하는 자들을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야. 그러니 너희들도 나와 함께 어려울 때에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하는 사람이 되라. 그렇게 우리를 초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왔어요. 요새 특별히 날씨, 더운 날씨가 오래되면서 다 몸들이 기진맥진합니다. 그렇죠? 몸도 지치고 또 경제적으로도 지금 세계가 경제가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우리나라 경제도 굉장히 어려워져서 사업하는 분들도 어렵고 많은 분들이 기진맥진해 있습니다. 또 이 더운 계절을 지나면 영적으로도 우리가 지치고 기진맥진할 수 있어요. 오늘 이 새벽에 그러나 다윗이 우리를 초대합니다. 야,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구하는 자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을 천사들 보내셔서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야. 할렐루야. 그러니 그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하나님 의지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돌보시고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신지를 경험하자. 우리를 이렇게 초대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 새벽에 이 말씀, 이 초대의 말씀을 들으면서 믿음의 용기를 발휘하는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좋을 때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찬송과 영광을 돌려야 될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어려울 때에 낙심할 것이 아니라 천사를 보내셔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어려울 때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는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믿음으로 찬양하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선하심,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을 맛보고 경험하는 복된 인생들이 될 줄 믿습니다. 이 새벽에도 잃어버린 하나님을 향한 찬양, 잃어버린 믿음의 기도 잘 회복하셔서 하나님께 깊은 기도, 믿음의 기도를 잘 드리시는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시는 역사, 만군의 여호와를 만나는 복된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감사의 예물 드렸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 주시고 생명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 주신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인생길이 곤고합니다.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선하신 하나님이 계신 줄 믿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엎드려 찬양하고 기도할 때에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는 줄 믿습니다. 믿음의 용기를 다시 발휘하게 하여 주옵소서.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 되게 해 주옵소서. 또 낙심하지 말고 항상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구하는 사람들 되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다윗을 도와주셨던 하나님을 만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날마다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주님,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이들 기억하시고 간절한 기도에 귀 기울여 응답해 주옵소서. 연약한 이들 몸도 마음도 영혼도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도 지켜주시기 원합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절을 만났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어서 열매가 있게 해 주옵소서. 또 오늘 새벽에는 우리 앙겔로스 합창단도 나왔습니다. 우리 어린아이들이지만 이 새벽에 하나님 만나게 도와주시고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된 사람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를 주님께 의탁합니다. 주의 날개 그늘 아래 지켜 주옵소서. 드려진 예물도 있사오니 기쁘게 받아주시고 복된 예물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